안녕하세요. 어, 정봉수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그 미용실 직원의 근로자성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 두 개가 있어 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첫 번째 사건은 그, 어, 그 미용실에서 근무했던 근로자가 퇴직금을 못 받았다고 청구한 사건입니다. 근데 이 사건에서 그 회사, 그 미용실 주인은 그 헤어 디자이너한테 그 매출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어, 그 본인이 깎은, 깎아서, 어, 그 어떤 그 매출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이 근로자한테 지급을 했습니다. 근데 이 근로자는 지난 삼 년 동안 일했기 때문에 삼 개월치의 어떤 임금을 퇴직금으로 받아야 된다는 진정을 했고, 그에 대해서 저는 사업주를 대변해서 어, 여기서 이분은 어떤 매출액을 공유한 거기 때문에 어떤, 어, 근로자를 볼 수 없고, 그리고 또 근로계약도, 어, 근로계약서 작성이 아니고 스-, 관련된 어떤, 어, 어떤 서비스 계약을 작성했고, 그리고 또, 어, 근무 시간 여덟 시간이 지나면은 다른 사업장에 갈 수도 있는, 어, 뭐 그런, 어, 그런 조건이었고, 그리고 사 대 보험도 안 들어져 있었고, 또, 어, 항상 그 매출액 기준으로 금액이 항상 변동됐고, 그래서 본인이 많이, 어, 이발을 한다든지 어떤, 어, 그 미용실에서, 어, 손님을, 어, 어떤 뭐, 어, 그 파마나 아니면 드라이나 칼라나 아니면 또 커팅을 이렇게 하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수입에 대해서, 어, 하는 만큼 자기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근로자가 아니다. 어, 그렇게 판단을 했고, 근로감독관도 이에, 어, 그 수용해가지고 퇴직금 지급 의무가 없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. 근데 그에 또 비해서 그 판례에서는 보면은 어, 고정적으로 임금을 받던 이런 헤어 디자이너가, 어, 그 비록 그, 어, 그 어떤 이십 퍼센트의 어떤 성과급을 받고 기본급이 없더라고 하더라도 그 기존에 구속됐던 그런 출퇴근 의무나 그리고 또 업무 대체를 할 수 없고 또, 어, 그 관련돼 가지고 어떤 엄격한 회사의 어떤 지시를 받고 또 필요할 때는 추가 근무도 하는 그런 형태를 갖추게 되면은 비록 그, 어, 임금 기본급이 없죠. 전체를 성과급으로 받았더라도 근로자로 볼 수 있다, 이런 판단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근로자성 여부에 대해서는 사례별로 구체적으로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그런, 어, 기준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사건은 여기가 대형, 어, 미용실이다 보니까, 어, 그 인-, 미용실 인턴 근로자들을 어떤 뭐, <laughs> 어떤, 어, 샴푸하는 그 머리를 감겨주는 거나 아니면 그 헤어 디자이너 어떤 보조원으로 쓰면서, 어, 그 그 반드시 그 한 이 년 정도 과정을 거쳐야지 정식 어, 또 어, 그 헤어 디자이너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대부분 꼭 참고 이겨내야지만이 이제 헤어 디자이너 될 수 있는데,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미용실에서는 한 백만 원 정도 생활비를 어, 주는데, 어, 여기에서 근로감독관이 어, 판단할 때 여기에 있는 근로자들은 하루에 열 시간, 일주일에 다, 어, 오 일을 반드시 출근해야 됐고, 또 그 업무 자체가 일도 배운 것도 있겠지만 그 업무를 제공하는 그런 그, 어, 거기 때문에 반드시 어, 최저임금을 줘야 된다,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하루에 그 여덟 시간을 초과한 그 두 시간에 대해서는 연장근로수당 어, 세 시간만큼 더 주고, 또 전체 그 어, 임금을 기본에 백만 원인데 그 최저임금으로 계산해서 그렇게 계산하니까 월 백팔십만 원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월 백팔십만 원, 그러니까 팔십만 원 추가 추가한 부분에 대해서 어, 지난 그 이 년 동안 근무한 부분에 대해서 다 계산해서 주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비록 그, 어, 교육생이지만 실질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면서 어, 어, 그, 어, 저 전속적으로 있는 이러한 수석 근로자들은 근로자로 어, 판단되어 반드시 최저임금 이상을 줘야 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